이게 치매에 걸려서 뇌가 제 기능하지 못해 늙는 건 둘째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가 순환을 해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 이게 몸이고 이게 몸이고 이게 뇌, 뇌라면 에너지가 원래는 원만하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순환해요. 임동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순환하게 하게 되는데, 이게 순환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죽은 겁니다. 이렇게 순환 안 되는 사람이 없어요. 아주 미약하게 연결돼 있거나 어쨌든 이게 다 순환이 됩니다. 뭘 일단 수련으로다가 이걸 뻥 뚫어버리면 훨씬 더 빨리 순환되는 건데, 얘가 이렇게 꽉 막혀버리면 순환을 못해요. 그러니까 원신이 있어도 이런 사람은 살 수가 없는 겁니다. 확 늙어버리는 거예요. 갑자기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 외에 부작용도 있지만, 그, 그 외에 이제 원신을 안 가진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천천히 늙어가거나 갑자기 치매 걸리거나, 그렇게 되면 얘가 망가지고 에너지가 순환이 안 되니까 몸도 뭐 장기들도 다 망가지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뇌가 막히면 문제가 되고, 그 뇌를, 뇌를 막히게 하는 근본 원인이 감정이다. 그 중에서도 욕심과 두려움이 핵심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없애냐. 그러니까 이 안 돼라고 하는 그, 그러니까 이걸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없애냐. 이게 잘못된 감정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돼요. 분류를 해야 돼요. 인식을. 이런 것들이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한테 이런 게 생겼습니다. 얘가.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이제 그 깊게 탐구를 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감정의 근원이, 그러니까 이 욕망의 근원이, 욕망이나 이 두려움이나 아니면은 뭐 이 두 개가 짬뽕된 그런 감정이나 뭐 이런, 이런 것들의 근원이 어딘지 내가 이거를 깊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얘를 딱 따로 뽑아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가 무엇을 이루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이에요. 이게 얘, 얘의 근원이 무엇이었는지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합시다. 그래서 얘를, 이 근원이 사실은 잘못됐다라는 걸 인식하게 되면 얘는, 이렇게 인식하게 된다는 건 뭐냐면 이걸, 이걸, 이거를 내가 나의 자아가, 나의 자아가 있어요. 원래 자아가 있는데 나의 자아가 얘가 잘못됐다라는 걸 인식을 하게 되면, 바라보게 되면 얘는 그냥 사라져요. 없어져요. 아, 이거 잘못된 거구나 라고 그냥 휙 사라집니다. 왜냐, 왜냐하면 얘는 사실은 실체가 없습니다. 얘는 실체가 없는 거예요. 이 감정이란 건, 이 감정과 욕망이란 건 본래 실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도 아니에요.